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떡밥연구소의 앵지입니다. 여러분, 앵지하면 뭐죠? 바로 넘치는 에너지, 유쾌, 상쾌, 통쾌, 그리고 귀엽고 발랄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요즘 이 토코TV가 저를 너무 슬프게 해요. 언니들은 13마리,
진짜 멋있었어. 와, 깜짝.
아, 잡았어요.
와.
15마리,
잡았다!
아, 천천히, 천천히.
자, 15, 15.
고맙습니다. 16마리 잡았습니다.
와.
아,
이렇게 세계 신기록을 연일 달성하는데 저는 낚시는 점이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점영지입니다. 저를 앞으로 점영지 혹은 빵영지로 불러주세요.
그리고 <laughs> 정말 안타깝게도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잡지는 못했어요.
힐링용이고
진짜 너무 맛있어.
<laughs> 호주 대사는 뭐하나? 우루과이는 이미 뽑혔는데. <laughs>
세계 신기록도 4마리.
오! 와, 3연속 히트! 우와. 야, 이러다 백수 가나요? 우와! 야, 너무 쭉 올려, 쭉 올려, 쭉 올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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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 크다. 가면, 가면, 가.
심지어요, 우리 예쁜 앵지찌 언니들은 2시간 만에 품절 신화가 뜨는데 저는 2주가 지난 지금까지도 재고가 많이 남아있대요. 낚시터에서 춤추면 춤춘다고 뭐라 하고 노래 부르면 시끄럽다고 뭐라 하고 왜 다들 저만 미워하시는 걸까요?
누가 그래? 누가 그래, 우리 앵지를. <laughs> 울지 마. 앵지 울지 마. 절대 미워하지 않습니다, 우리 앵지를. <laughs> 자, 우리 미삼찌에 대해서 한번 먼저 얘기할까요?
미삼찌
예쁘기로는 우리 앵지찌가 이 생긴 거 봐. 어? 다리 색깔부터 BTS 보라. 그리고 찌탑도 제일 화려해.
마치 나처럼
제일 예쁘게 우리 앵지를 생각해서 제일 예쁘게 뽑았는데 한계가 있어. 60cm는 좀 덜 나가.
남 160.
80은 덜 화려해도 많이 나가. 그런 한계가 있어서 그런 거지 앵지를 미워해서 적게 나가는 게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고기는 앵지가 못 잡는 걸 어떡하라는 거야. <laughs> 그래서 오늘은 잘 잡히는 광탄 낚시대에 왔으니까 기대 한번 해봅시다. 만약에 이 떡밥 연구소가 여러분 월요일 날 방영이 되면은 대박이 났다는 얘기.
왜죠?
목요일 날로 광탄 낚시터 편이 나가면은 영지가 기록을 세웠다는 얘기지. 그리고 이 떡밥 연구소가 목요일 날 그대로 방영이 되면 별게 없었다. <laughs> 근데 고기만 잘 잡는다고 뭐 다는 아니고, 우리 앵지는 남다른 다른 매력이 있잖아.
잘 잡아야죠.
개인기, 유쾌, 상쾌, 통쾌.
하하.
<laughs> 오늘 우리 앵지가 다른 사람들은 고기 잡는 거 뭐 이런 거 다 하는데 우리는 앵지만의 매력이 있잖아. 그리고 앵지만의 인기.
응?
응? 고기는 못 잡아도 내가 볼 때는 미삼 중에 제일 인기 있는 게 우리 앵지는 그런 게 있습니다.
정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앵지가 인기는 내가 볼 때는 짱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우리 앵지의 개인기 발산 시간을 한번 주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멍석 깔아주셨으면 날 뛰어봐야죠.
한번 할래? 한번 할 거야? 그럼 많이 할 거야?
한 번 아니죠. 많이 할 거예요.
15개 할 거야? 15마리?
많이 할 거야, 많이 할 거야.
<laughs> 어이, 인상을 쓰고 그래 그런데.
각오.
자, 그럼 저는 한번 빠지고 앵지의 개인기 15개 한번 도전하는 걸로. 15마리 도전하는 걸로. 세계 신기록 앵지의 개인기 15마리. 일부러 조용한 곳으로 왔습니다.
아주 조용합니다.
자, 큐! 시끄럽다고 뭐라고 얘기할 사람이 전혀 없습니다.
없어요.
<laughs> 자, 첫 번째 개인기는 뭔가요?
자, 성대모사입니다.
아, 성대묘사. 내가 앵지 세대하고는 틀리기 때문에 <laughs> 잘 설명을 해줘야 돼. 그래야지 내가 설명을 하는 거야.
네, 도라에몽 성대모사고요.
아, 도라에몽.
아주 귀엽고 조그만한, 그렇지만 목소리가 많이 쉰 그런 캐릭터입니다.
거울처럼 반사하는 평면에 바르기만 하면 거기를 통해서 거울 세계로 들어갈 수 있지. 근데 그런 평면이 있으려나?
링구야, 그러면 못 또 엄마가 그러지 말랬잖아. 아우, 정말 내가 너 때문에 못 살아. 안 되겠다. 쟤 너무 일리꾸덩. 똑같죠?
잘한다. 정말 잘해.
아, 목 아파.
<laughs> 아, 잘한다.
목이 너무 아프다.
고기 7마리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계 신기록을.
<laughs> 고기 7마리 드리겠습니다. 김영사 보고 있나?
좋습니다. 언니!
7마리입니다.
7마리 이렇게 얻었어요.
<laughs> 7마리입니다. 다음 몇 마리 도전인가요?
다음은 그러면 한 3마리?
걸고 해, 이번에는. 3마리 걸고.
네, 좀 약한 거라서.
자, 고기 3마리 걸고 도전입니다.
도전!
뭔가요?
제가 지금 목이 조금 아파가지고 작고 하찮지만 신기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니 차력수입니다. 두둥.
짜장! 짜잔!
짠! 손가락을 주목해주세요. 바로 제 엄지손가락은 요렇게도 접히고
오!
요렇게도 접히고 아주 그냥 폴더폰처럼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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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접힙니다.
오! 이거 뭐야? 여기다 문어를 넣은 거야?
안녕하세요, 김문호입니다.
와,
말랑말랑하죠?
연골이 따로 없죠?
3점 획득하셨습니다. 3점! 야, 시끄럽다 그럴까봐 뒤에서 잠깐 보는 것 같아서 조금 또 여기다 댓글에 시끄럽다 이렇게 쓰일까봐 잠깐 조용히 했습니다. 3점, 4점 줄 수도 있는데 3점 드리겠습니다.
3점, 10점.
10점 획득하셨습니다. 관리 낚시터에서 김영사가 세운 10점과 타이 기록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럼 다음 갈까요? <laughs> 아주 쉽네, 그냥.
아주 그냥 꿀을 제대로 빨고 있습니다.
<laughs>
다음은
아, 나와?
<laughs> 까루.
<laughs>
짱 예쁘다. 같이 놀래? 예쁜 애가 좋아. 쉬어가는 타임이었습니다. 왜냐면 이제부터 춤을 출 거거든요. 제로 쳤습니다.
눈이 호강한다.
힘들다.
호강한다. 이거 써. 써. 써.
아더워.
제로투 댄스까지 해서 플러스 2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개인기 한 걸로 해서 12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영지양의 개인기 점수는 토탈에서 12점입니다. 그래서 토탈 점수는 체리 15점,
높다.
그 다음에 김영사 13점, 영지 12점.
높다. 많이 따라잡았다.
다 왔습니다.
따라잡았다.
이제 12점. 우리 영지는 어디 가서 4점이라고 하지 말고, 영지 몇 점이지?
따라잡았다. 12점.
12점입니다. 요렇게 이제 가까이 너무 자기를 자존감을 더 살려서 이제 너무 우울해하지 말고, 토코TV 점수 몇 점?
12점.
네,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떡밥연구소 이걸로 마치나요?
끝나는 거 아니었나 봅니다.
네.
끝나는 게 아니었나 봐요.
<laughs> 떡밥연구소니까 간단하게 떡밥을 한번 비비는데, 간단한 게 간단한 게 아니고 정말 오늘은 중요한 떡밥을 하나 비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떡밥 제목은 뭐냐면은, 아까 영지 씨의 제로투 댄스를 보면서 뭘 생각을 했냐면은 뿅 갔어.
뿅 갔어.
그래서 오늘의 떡밥 제목은 뿅가네입니다.
뿅 가네. 깨알 홍보.
여러분, 옥잠, 지난번에 여름철 쓰는 떡밥 제가 말씀드릴 때 설명을 드렸죠. 옥잠에 딸바보, 싹쓰리템 다 어분 하나, 보리 하나, 글루텐 하나, 세 가지 넣고 물 250. 원리는 똑같다. 그리고 보리가 들어간 떡밥은 미끼면 집어제로 쓸 수가 있는데, 여름에도 보리가 위로 뜨지 않고 먹여가면서 고기가 빠지지 않게 쓸 수 있는 떡밥이다. 근데 한 가지 더 나왔습니다. 금년에 신제품으로. 그래서 꼭 이걸 하나 하고 싶었는데 영지를 달래주기 위해서 이거 위주로 엄청나게 길게 해야 되는데 영지를 위해서
오늘은 내가 주인공.
주인공을 해드리기 위해서 했는데, 요거는 정말 중요한 떡밥입니다. 중요한 떡밥이고 전혀 복잡하지 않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거를 복잡하게 해서 한 30분 얘기할 수 있는데 아주 간단히 200 넣습니다.
200.
200 넣고요. 어분을 잘 섞고 물은 250 넣겠습니다.
섞어 섞어.
250.
50.
나는 이 중요한 뿅가네를 하면서 우리 영지의 이 제로투 댄스까지 이렇게 했는데, 이 고지식한 낚시계에서 이게 어떤 반응이 올지 궁금합니다.
뿅가네.
불안합니다.
불안하지만은 좋은 반응이.
예쁘게 봐주세요.
10분 기다려야 되겠지?
가밍 또 10분만 기다려주세요.
10분 후에 뵙겠습니다. 자, 10분이 지난 토코텍 핑크와 딸기보리 100cc씩이고요. 여기에다가 뿅 가라고 뽕, 뽕을 넣습니다. 여기다 뽕 넣었더니 뿅 가는 냄새가 나죠?
Smell good.
어휴,
아,
미국 갔다 왔어?
가고 싶어요. 보내줬어. <laughs>
그런 식으로 영어하면 미국에서 못 알아들어.
Oh my god.
한국말을 이렇게 혀꼬부라진 소리라고 있어.
Oh no. <laughs> 보내줬어.
영어로 해야지. 이렇게 보실보실하게 하시면은 폭신폭신하면서도 보리가 들어가 있는 집어 겸 미끼가 됩니다.
보실보실.
요거는 요렇게 쓰시면은 손에도 안 붙지만은 요렇게 되면은 위로 떠오르지도 않고 붕어를 바닥에서 보리가 떠오르지 않으면서 매여가면서 집어 겸 미끼로 사용하는 토코만의 배합법.
글루텐과 어분과 보리를 세 가지를 섞어서 쓰는
너무 멋지다.
토코만의 배합법입니다.
멋지다, 토코야.
그래서 3가지가 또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떡밥 연구소인데 떡밥 연구소인지 아니면은 김행지 쇼인지
김행지 쇼.
알 수 없는 새로운 떡밥 연구소의 새로운 장르를 한번 개척했습니다. 그 이유는 왜냐? 우울해하는 우리 김행지를 위해서, 김행지만 미워한다는 잘못된 소문을 한 칼에 없애볼, 불식시키기 위해서 제가 발벗고 나서서 정말 중요한 이 뿅가네 같은 이 떡밥은 금전의 최고의 배합법이거든요. 이건 진짜 오랫동안 오래 나온 떡밥의 하여튼 집대성한 떡밥이야, 이거는. 근데 앵지를 위해서 내가 탁 감춰놨다가 앵지가 너무 우울해한다, 이렇게 소문이 자꾸 들려, 귀에 들려서 우울해하는 앵지를 위해서 앵지찌 절대 잘 만들었는데 수요가 좀 적다. 네.
많이 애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아니야, 사랑하고 있어. 다들 사랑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laughs> 우리 김행지 오늘 12점, 3등이지만 12점 획득한 거에 대해서 축하드리겠습니다.
더 모어. 12점, 12점.
자, 마칩시다.
여러분, 제가 개인기가 하나 남았었는데요. 지금 할게요. 여러분, 사랑해요. 지금까지 전 영지였 뚱인데요.
LG인가? LG야?
<laughs> 전 영지였고요.
<laughs> 닥터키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낚시할 때 좋은 친구 토코TV.